안녕하세요, 나도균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흉부 불편감과 공황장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흉부 불편감이라는 거는 이제 가슴이 뭐 딱히 뭐 굉장히 저기 한 건 아니죠. 그래도 호흡이 좀 곤란하고 조이는 느낌도 들고 좀 아프기도 하고 찌릿찌릿하기도 하고 아무튼 불편해서 어 좀 일하는데 집중도 잘 안 되고, 그리고 또 가슴이 아프니까 심장병이 아니냐 그래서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응급실 같은 데 가서 검사를 했더니 뭐 처음에 이제 심전도 찍고 뭐 혈액 검사하고 엑스레이 찍고 했는데 별게 없어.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전문한테 가서 이제 외래로 가서 이제 심장 초음파도 받으니까 별게 없고. 그러니까 한 번에 해서 믿을 수가 없다니까 다른 병원, 큰 병원에 또 대학병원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검사를 했는데 계속 아무것도 없다 그러고, 그 결론은 이제 그럼 뭐냐, 내가 아픈 게 맞냐. 그래갖고 이 사람은 당신은 그러면 어, 공황장애가 정신과적 문제 같으니까 가서 정신과적 진단을 받아라. 그래서 정신과 가다 이제 공황장애다. 그래서 약을 먹는데 약을 먹으면 뭐 불, 불안한 감은 좀 줄어들지만 여전히 좀 답답하다든가 호흡이 좀 불편하다든가 조임의 문제, 좀 찌릿찌릿하는 문제는 그냥 남아있어서 아 그럼 이게 과연 공황장애가 맞냐 하는 느낌도 들고요. 또 인터넷 찾아보니까 뭐 별게 다 연결이 있다고 그러니까 도대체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그러시는 분들이 많죠. 근데 이제 나는 괴로운데 검사는 괴로운데 정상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그런데 검사가 모든 걸 다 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검사가 뭐 필요 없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 검사는 반드시 해야 되지만 검사가 모든 걸 알 수는 없는 거니까 검사에 안 나오면 그 다음엔 새로운 방향으로 검사는 그만하시고 이제 새로운 방향으로 어프로치 할 필요가, 새로운 방향의 방향 전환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서양의학적으로는 이제 지금 검사는 다 서양의학적으로 돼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이 펌, 심장이 이 심장이 근육 펌프에 불과한 거죠. 펌프에 불과한 거니까 펌프 장치에 문제가 생겼으면 펌프의 작동 원리, 그러니까 전기적인 신호가 문제가 생겼는지 근육에 문제가 생겼는지 판막의 문제 이런 걸 보는 것이고, 그거가 아니면 그 다음에 이제 한의학적으로 본다면 심장은 심기와 심혈로 나눠져 있는데 심기는 심장의 에너지라면 심혈은 이게 구조적인 문제, 그러니까 즉 이것이 이제 심기죠. 구조적인 문제. 그래서 심혈관이나 심장의 판막이나 아무튼 이게 눈에 보이는 심혈관이나 판막이나 신경이나 근육 이런 것들은 이제 심혈에 속하는 건데, 형태적인 건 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형태적인 거, 그러니까 즉 얘의 직접적인 눈에 보이는 문제는 검사에 되지만 이거 이외에 기의 문제, 활성의 문제는 검사에 안 나오는 거니까 그거는 그쪽에서 해결할 수 없는 거다 이런 거고요. 그러니까 호흡곤란이 있거나 조임이 있거나 뭐 소화불량이나 저리거나 이런 팔이 저려지거나 하는 것들이 다분히 심기의 문제다. 그러니까 심기의 문제가 있으니까 기를 치료해야 되는 거고, 가슴에서 기가 막히면 이제 가슴에서 기가 막힌 증상이 첫째는 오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소주천이라고 이렇게 흘러 내려가는 증상 기운이 있는데 그것들이 막히면서 그거 흐름에 따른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소화 밑에서부터 소화가 안 되거나 위염, 식도염이 생기고, 기가 뭉친 자리는 염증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위염, 식도염이 생기고 가슴 불편해지고 목이 불편해지고 목에 갑상선의 문제가 생기거나 목가, 목에 걸린 것 같거나 목이 잘 쉬거나 하는 거고, 입, 코, 눈에 열이 생기니까 입이 헐거나 코딱지가 많이 생겨 눈에 열이 생기고 눈 잘 피곤해지고 머리 아프고 띵하고 여기가 늘 뻔하고 그리고 이제 어깨 아프고 아 어깨 아프고 허리 아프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척추가 눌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심기는 또 마음을 포함하고 있어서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전하 심기를 굳건히 굳게 하십시오, 굳건히 하십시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심기는 마음을, 마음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기의 문제는 마음의 문제가 포함됩니다. 즉 정신과적인 문제가 포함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신과적인 문제가 포함되니까 정신과적 진단을, 그러니까 공황장애, 불안장애, 우울증, 불면증 같은 진단을 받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게 되니까 서양의학의 정신과적인 문제와 한의학의 정신과적인 문제는 참 한방으로 보면 심기의 문제다 역시. 그래서 지금의 그런 흉부 불쾌감, 호흡곤란, 조임, 소화불량, 저림과 뭐 이런 우울증, 불안증 같은 것들은 전부 다 심기의 문제고, 원인은 그러니까 심기를 많이 소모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원인은 긴장, 과로, 스트레스 이런 것들은 심기를 소모했기 때문이고요. 어, 심기의 문제는 근데 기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기의 문제로 끝나면 사실 어떻게 보면 뭐 중요하지 않은데 끝나는 게 아니라 기의 문제는 혈의 문제로 이어져요. 그러니까 이 기를 치료하지 않으면 얘가 본격적으로 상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상하니까 그걸 구조를 파괴를 기다리지 말고 치료를 해야 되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급성적인 거는 뭐 구멍이 막혔거나 뭐 이런 수술해야 될 건 수술해야 되고 뚫을 건 뚫어야 되지만, 그거 말고 만성적으로 근본적으로 개선을 도모해야 되는 부분은 한방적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치료는 이제 걷기와 두드리기 같은 자기가 하는 부분과 한약으로 하는 부분이 있고, 걷기와 두드리기 같은 자기가 하는 부분으로서 해결이 안 되면 그러다 그거 범위를 벗어나는 거니까 너무 오래 고집 부리고 고생하시지 마시고 한인방병 한의원을 찾으시거나 저같이 이제 의사이면서 한의사인 복수면허 선생님이 하시는 클리닉을 찾으시면 음, 서양의학적인 검사와 한의학적인 치료를 받으실 수 있어서 뭐 편리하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 나도균이었습니다.